안녕하세요, 민트쿠키입니다. 오늘은 도시락 삼 종 세트를 만들어 볼 건데요. 먼저 병뚜껑, 약주약, 그리고 지우개예요. 제가 만든 지우개예요. 이거는 누가 만드셨더라고요. 잠시만요. 치워드릴게요. 어, 바로 앞에 쓰레기를 통을 놨어요. 이거 지우개는 찾아보니까 저밖에 없더라고요. 한 사람이. 출처 밝혀주세요. 이거는 제가 직접 지우개 자르고 한 거라서 나중에 보여드릴, 동상 알려드릴게요. 먼저 병뚜껑으로는 카레를 만들 건데 끊겨가지고 다시 찍은 거라서요. 천사점토로 여기 절반을 이렇게 해주시고요. 집게 같은 걸로 이렇게 꼭꼭꼭꼭꼭꼭 그렇게 찝어주시면서 밥 같은 모양을 이렇게 이렇게 내주세요. 잘 안 보이시죠? 이렇게 하면 좀 보여요. 어, 보이시죠? 이렇게 해주시고요. 여기는 카레를 만들 거예요. 먼저 제가 토핑을 보여드릴 건데 먼저 가, 당근 할 건데 당근을 그냥 이렇게 놨어요. 동그랗게. 그래서 칼로 잘라가지고 사용할게요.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조그맣게 자를게요. 이거 입이 좁으니까 조그맣게도 자르고 크게도 잘라가지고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당근 이 정도 잘라줬어요. 그러면은 여기다가 한 곳에다가 모아둘게요. <coughs> 죄송해요. <coughs> 죄송합니다. 음, 안 모아지냐? 됐고, 그 다음에 그 양, 양파도 들어가잖아요, 여기에. 이렇게, 이렇게 양파 뜯어쓰게 하려 했는데, 그냥 양파 어떻게 해야 할지 몰라가지고 뜯어쓰게 해가지고, 얘로 네모나게 이렇게 자를 거예요. 자르고, 음, 이렇게 잘랐어요. 이것도 이렇게 모아놓을게요. 섞여도 돼요. 좀 더 필요할 것 같네요. 좀 조그맣게 이렇게 하고요. 다음에 여기 감자, 고기도 살짝 들어가나? 카레에 고기가 들어가죠? 이렇게 뜯어 쓰는 고기. 네, 전 뜯어 쓰지 않고요. 얘도 좀 자를게요. 뜯으면 뭔가 이상할 것 같아서 몇 개는 자르고 몇 개는 뜯을게요.
원래 뜯어주는 건데 저는 잘라내요. 바본가 봐요. 왜 잘랐는지 모르겠네요. 이제 뜯을 거예요. 조그맣게 뜯어주셔야 할 것 같으세요. 저는 모르고 조금 크게 잘랐어요, 처음에. 고기도 조금 많이 넣을게요. 이게 좀 크니까. 크게 자르셔도 되고 조그맣게 잘라도 되는데 전 크게 잘랐어요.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됐죠? 그 다음에 감자. 감자가 있어야 돼요. 감자를, 어, 감자가 저가 없어요. 감자 토핑은. 그래서 감자 토핑 같은 것을 넣을 건데요. 왠지 닮았네요. 감자. 가까이서 <laughs> 보여드리면 놀라실 텐데. 어머나. 이게 감자 토핑이 아니에요, 원래. 땅콩 토핑인데 헉! 쏟았어. 어떡하지? 어, 나 사고 쳤어. 어떡하지? 어, 사고 쳤어. <laughs> 어, 제가 감자 토핑을 그냥 없으니까 땅콩 토핑을 잘라가지고 감자로 사용할게요. 한 이 정도? 이 정도 반으로 좀 잘라주세요. 그냥 저는 없어서 이거 그냥 사용할까? 천사점토로 만들까? 그냥 만들도록 할게요. 이게 없으, 땅콩 이게 없으시면 또 어떻게 할지 모르시는 분들이 있으니까 그냥 제가 하도록 할게요. 이만큼 있어요. <laughs> 자랑 아니에요. <laughs> 이렇게 있고요. 자랑 같으면 죄송합니다. 천사점토로 그냥 조금만 할 거니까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천사점토에다가 아크릴 물감을 섞어줄 거예요. 아크릴 물감은 당연히 황토 색깔을 사용하겠죠? 황토 색깔을 천사점토에 조금 짜주세요. 연하게. 근데 저는 좀 많이 짠 것 같아요. 왠지 보기로서는 많이 짰네요. 그래도 색깔 감자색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이거를 섞어주세요.
음, 전 진짜 많이 짜긴 했네요. 그냥 황토색이 돼버렸어요. 저는 너무 많이 섞어서 한번 천사점토를 더 섞어줬어요. 처음에 조금만 했으면 됐는데. 조물조물 섞어주세요. 저는 손으로 하기가 귀찮아서 문질렀었어요, 바닥에. 그래도 좀 연하게 됐네요. 진하지만. 어차피 카레색이 있으니까 괜찮을 거예요. 이거를 이렇게 길게 길게 늘려주세요. 늘려주신 다음 이 정도를 자르시는 거예요. 자르신 다음에 이렇게 자르시면 그냥 둥글게 굴려주세요. 자르시고 뭉쳐주시고 자르시고 뭉쳐주시고 자르시고 뭉쳐주시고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여러 개를 만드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해서 만들었습니다. 이렇게 됐어요. 섞어보니까 이번에는 이런 종이를 준비해 주시고요. 레진을 섞을 거예요. 레진을 경화제와 주제를 일 대 이 비율로 소스니까 좀 많이 해주셔도 되고요. 아까우시다면 조금 만들고 색을 더 더해주셔도 돼요. 저는 일 대 일 비율로 한 것 같은데 너무 적어서 한 번 더 짰어요. 아야, 손톱으로 긁었다. 이렇게 해주세요. 그 다음에 저는 아까 황토 색깔을 썼잖아요. 저 카레에도 황토 색깔을 살짝 써요. 이렇게 됐는데요. 너무 황토색일 수도 있으니까 노란색, 노란 색깔? 아니, 주황 색깔하고 살짝 뭔지? 옐로우 딥이라는데 이렇게 하고, 그 다음에 yellow dip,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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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ip. 몰라. <laughs> 어쨌든 노란 색깔, 진한 노란색인 것 같아요. 그냥 옐로우예요. 옐로우를 이렇게 세 가지 색을 짜주세요. 그러면은 그 다음에는 섞을 거로 황토색과 주황색을 쓰면서 색깔을 맞춰주세요. 카레 색깔, 국물 색깔로 맞춰서 이렇게 섞어주시면 돼요. 이렇게 됐습니다. 매콤한 걸 원하, 매콤한 카레를 만드실 거면요, 빨간 색깔을 좀 넣어가지고 하셔도 되고요. 주황색을 넣어서 하셔도 되고요. 여기다가 여기 토핑에다가 청양고추도, 고추 토핑도 넣겠죠? 그럼 이 상태에서 토핑들을 넣어줄 건데 칸이 부족한 것 같아요. 어쩔 수 없이 그냥 꾸깃꾸깃 넣고, 감자 토핑이 하나도 안 들어갔네. 그냥 다 꾸깃꾸깃 넣어서. 얼마나 많이 한 거 하나. 어머, 나 왜 이렇게 많이 했지 토핑? 재료가 너무 많아. 다 못 넣을 것 같은데. <laughs> 이렇게 해주시고요. 자, 어머나, 이렇게 해주시고요. 이거를 조심스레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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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주세요. <laughs> 제가 토핑을 너무 많이 했는데요. 재료가 너무 많았어요. 조금 조금 해주셔도 돼요. 여기 카레 토핑에다가 뭐 첨가하고 싶으신 것이 있으면은 첨가하셔도 되고요. 이게 감, 저같이 이렇게만 안 하시면 돼요. 저 정말 많이 했네요. 걱정 마세요. 이건 잠시 재료뿐이니까. 이거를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다가 야채를 담아주세요. 여기, 여기다가 음, 열심히 다 담아주세요. 자, 이렇게 담아주셨잖아요. 이제 국물이 있어야 돼요. 그래서 주제와 경화제를 한 번 더 여기 옆에다가 짜주세요. 국물 만들 정도로만 좀 짜주시면 될 것 같아요.
어머나. 하신 다음에 물감을 그대로 이렇게 섞어주시고요. 노란 색깔하고 빨간 색깔 살짝 하셔서 아까 쓰던 것으로 모아주시면 아마 색깔이 변해요. 아까 황토 색깔 썼었으니까 이렇게 밀어주세요. 저 목소리가 살짝 바뀌네요, 계속. <laughs> 집중하다 보면 톤이 바뀌어요. 이해해주세요. 어? 이렇게 됐다. 섞어주신 다음에 잡아서 여기다가 이렇게 소스 있는 게 야채 있는 데다가 어머나 흘렸어. 이런 이런 부어주시고요. 이거 어떡하냐? <laughs> 괜찮아요. 휴지로 닦으면은 그대로인데 열심히 아 끈적거려. 닦아주시고요. 여기다가 계속 계속 부어주세요. 좀 여기 야채 이렇게 절반에만 했는데요. 원래 여기까지 좀 해주면 이뻐요. 해주실 분은 하셔도 돼요. 따로 하셔도 돼요. 아, 잠시만요. 집중하다가 까먹었네. 됐다. 이렇게 해서 병뚜껑 카레, 병뚜껑 카레가 카레 도시락이 완성됐어요. 어, 김치도 있고 막 해야 되는데 정말 없네요. 아, 정말 진짜 내가 이렇게 해서도 구독자를 받고 싶어하네. <laughs> 구독자 없는 민트쿠키 감사합니다. 이 편에서는 약통을 이용해, 약통? 약, 알약틀을 이용해 도시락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감사합니다.